여러분, 처음 세월호가 침몰할 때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당시에 배가 뒤집혔고 그 뒤집힌 배에 공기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사람들이 얼마 동안 살 것이라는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배에 대해서 아는 전문가들은 그 장면을 보고 아주 경악을 했다는 것입니다. 배는 그 구조상 뒤집힐 수 없도록 맨 밑바닥에 물을 가득 채워놓습니다. 근데 배가 뒤집혔다는 것은 그 물이 없다는 얘기고 그것이 공기로 차 있었기 때문에 그곳은 사람이 들어갈 수도 없고 결국은 사람들이 다 죽었다는 것을 배에 대해서 아는 전문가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배가 침몰하게 된 원인은 사실 뒤집힐 수가 없고 침몰할 수가 없는 그 배가 그 밑바닥에 깔아놓는 평형수, 그 평형수를 다 빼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원래 배는 일정량의 무게를 유지해야 되는데 당시에 그 선박의 주인이 더 많은 탐욕 때문에 짐을 싣기 위해서 증축을 하기도 하고 화물을 더 싣기도 하고 그런 무게를 맞추기 위해서 배의 균형을 잡아주는 맨 밑바닥에 있어야 될 평형수를 다 빼어내어 버렸던 것입니다. 어느 순간 급물살 가운데 급격하게 노를 돌리자 그만 배는 균형을 잃고 뒤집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 평형수를 빼었을까요? 평형수가 있으면 무게가 더 나가게 됩니다. 에너지가 더 많이 소모가 되고 짐도 더 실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벼워지기 위해서 평형수를 빼었던 것입니다. 근데 평형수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어떤 풍랑이 다가와도 어떤 깜깜한 밤이 돼도 배는 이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 그럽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고 합니다. 이것이 때로는 배 평형수처럼 부자유하게 느껴집니다. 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헌신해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가고 싶은데 다 가고 누리고 싶은 것 다 누리는 것 같은데, 우리는 신앙이 있기 때문에 주일마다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행동 다 하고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살지만, 우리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도 하지 못하고 하고 싶은 행동도 하지 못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절제하면서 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유를 얽어매는 것 같습니다. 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인생의 풍랑이 찾아오고 인생의 밤이 찾아오게 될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됨이 우리를 참으로 지켜주시고 자유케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자유, 그 풍랑을 헤쳐나갈 힘과 능력을 공급해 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신앙이 누릴 수 있는 자유의 특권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자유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다. 사망 권세로부터 자유하고 세상의 물결로부터 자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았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신앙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의 삶이 자유로운 것입니다. 기쁜 것입니다. 해방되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간에, 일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일을 만나든지 간에 그 일 때문에 우리 인생이 붕괴되지 않아요. 그 일이 우리를 짓누르지 못합니다. 신앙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지 적응할 수 있고 어떤 가운데든지 감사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절제할 수 있고 습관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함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에 보면은 한 부자의 아버지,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집에 살고 있으니까 너무나도 자유스럽지 못한 거예요. 사고 싶은 거 사지 못하고 가고 싶은 거 가지 못하고 즐기고 싶은 거 즐기지 못하고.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당겨달라고 해서 그 재산을 가지고 마음껏 쓰게 됩니다. 멀리 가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마음껏 자유롭게 방탕하게 살게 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죠? 종이 되었습니다. 종 중에서도 가장 지저분한 돼지를 키우는 그런 종이 되었어요. 노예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그 아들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다시 아버지 집에 돌아가자. 아버지 집에서 종노릇하는 것이 훨씬 낫다. 아버지가 어떻게 맞이해 주셨습니까? 아버지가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고 새로운 옷을 입혀주고 이제 너는 내 아들이다 받아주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받아주자 그는 이제 종의 신분에서 아들의 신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을 통해서 그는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는 자유로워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자유가 결국은 사망 권세이고 세상의 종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무엇인가 마음에 묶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묶고 있는 무엇인가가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있습니다. 이것이 심할 때는 강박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반복적으로 행동하는 이 행동을 하지 않으면 견디지를 못하는 사람들, 여러 가지 반복과 강박증, 모든 사람에게 크고 작고 이런 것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 볼 때 우리의 마음을 묶고 있는 대표적인 것들인데 이것을 열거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죄입니다. 죄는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을 아주 단단히 올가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만듭니다. 그를 죄의식의 마음 깊은 곳에 가다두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32편 3절에서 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다윗의 절규입니다. 그가 죄를 범하고 났을 때 그가 겪은 마음의 고통을 이렇게 시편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죄를 숨긴 것 같습니다. 다 덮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과 영혼은 죄에 단단히 묶여버리고 말았습니다. 벗어나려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소용이 없습니다. 종일토록 신음만 하게 됩니다. 마음과 영혼이 황폐해지게 됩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윗처럼 그 마음이 죄의 고통에 묶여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죄에 묶여서 행복한 삶을 누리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빨리 그 죄로부터 풀려나야 됩니다. 또한 우리를 묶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욕망입니다. 인간은 연약한 육신을 지닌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욕구, 무슨 need에 시달리며 살게 됩니다. 근데 그 욕구가 지나치게 되면은 나중에 욕망, desire로 변하게 됩니다. 여러분, 욕구와 욕망은 차이가 있습니다. 욕구는 필요할 때 해소시켜야 줍니다. 목이 말라서 갈증이 나면 물을 마시면 되고 배가 고프면 식사를 하면 됩니다. 근데 욕망은 밑빠진 독과 같아서 계속해서 채워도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이 욕망이 우리 연약한 육신에 찾아오게 되면 이것을 뿌리쳐야 되는데 그것이 마음처럼 되지가 않아요. 나중에는 욕망이 그 마음을 온전하게 지배하게 됩니다. 여러분, 신상녀라는 그 말을 들어봤습니까? 무엇을 의미하죠? 새로 나온 상품, 새로 나온 명품이 있으면은 이것을 구입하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신상녀라고 합니다. 남자 같은 경우는 새로운 전자제품이 나오면은 꼭 이거를 사고 바꾸고 업그레이드 해야지 이게 욕구가 충족이 되는 이런 사람들. 어떻게 해서든 손에 넣고자 밤잠을 못 이룰 정도예요. 계속해서 밤새도록 인터넷을 쳐다보면서. 그런데 이런 신상품은 계속해서 새롭게 나오게 됩니다. 결국 신상녀, 신상남들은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 욕망에 묶인 마음은 스스로의 힘으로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중독이 되어서 빠져들지 못합니다. 결국은 인생의 목적도 잃어버리게 되고 탕진하게 되고 인생이 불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욕망이 무엇인가? 우리는 이것을 빨리 마음으로부터 풀어내야 됩니다. 또한 세 번째는 과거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묶는 것을 보면은 과거의 기억에 묶인 경우가 있어요. 과거의 원한, 복수심, 상처 이런 것에 묶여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빠삐용이란 영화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인데 거기에는 그 주인공이 술집에서 술을 먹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실적에 눈이 어두운 검사가 그 주인공을 죄인으로 삼아서 감옥에 넣게 됩니다. 아무도 탈출할 수 없는 그런 섬에 그를 가다 놓게 됩니다. 그는 여러 차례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한 끝에 결국 그 섬에서 빠져나오게 된 것으로 영화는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죠? 그는 복수심을 못 이겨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때를 만나기 위해서 남미를 돌아다니면서 돈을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약 30년이 지난 후에 다시 프랑스에 돌아와서 자기를 감옥에 넣은 그 검사에게 복수하려고 했지만 허사로 돌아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감옥으로부터 풀려나서 자유롭게 되었지만 복수와 원한과 그 상처 때문에 일생을 다 허비하면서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뭔가 과거에 우리가 발목이 잡힌 그런 기억과 상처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빨리 풀어내야 되는데 이 기억 속에서 10년이고 20년이고 30년이고 그 원망 때문에 과거에 발이 묶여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 인간의 마음을 묶는 것 중에 하나는 세상과 세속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세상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과 주변을 너무 많이 신경 쓸 때가 있어요. 이것이 자칫 그 마음에 묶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먹고 사는 일에 마음이 묶입니다. 세상의 유행에 마음이 묶입니다. 또 성공과 출세에 마음이 묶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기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그의 저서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책에 보면 그 마음이 묶이고 쫓겨 있는 인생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8가지가 나타나는데 화면에 보여주시겠습니까? 첫째, 오직 무엇인가를 성취했을 때만 만족을 느낀다. 둘째, 성취를 표시하는 상징에 집착한다. 셋째, 고삐 풀린 팽창욕에 사로잡혀 있다. 넷째, 온전한 인격에는 별 관심이 없다. 다섯째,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다. 여섯째, 경쟁심이 강하다. 일곱째, 내면에 불타는 분노가 숨어 있다. 여덟째, 늘 바쁘다고 투정하면서 동정받기를 원하지만 정작 삶의 변화를 거부한다.
이것이 많은 미국 사람들의 그 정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고든 맥도날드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인 성장에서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의 삶일까요? 우리 한인들의 삶도 이러한 것들이 다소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쫓기며 사는 인생들에 나타난 특징이 있는데 세상의 마음이 묶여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묶이면 인생과 마음이 고달퍼집니다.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인생에 정말 소중한 것들은 다 놓치고 나중에는 후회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빨리 이 세상에 묶인 마음을 풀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무엇이 묶고 있습니까? 여러분을 묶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무엇인가에 묶여 있습니까? 죄가 여러분을 묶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욕망이 여러분을 묶고 있습니까? 과거의 기억과 상처와 원망이 묶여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묶여 있지는 않습니까? 어서 빨리 그 마음을 풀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서커스단에 보면 거대한, 거대한 코끼리가 있습니다. 이 코끼리를 말뚝에 박아놓으면은 그 말뚝을 뽑을 만한 충분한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끼리는 뽑아내지 못해요. 왜 그런지 압니까? 어릴 때부터 말뚝에 묶여 자랐어요. 어린 시절 그 말뚝을 풀지를 못합니다. 커서도 그가 충분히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뚝을 뽑아내지 않고 계속 거기서 뱅뱅뱅 맴돌기만 합니다. 과거의 기억, 그의 습관의 기억이 그를 여전히 묶어놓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묶인 마음 스스로 풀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바로 진리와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묶인 것으로부터 자유케 될 줄로 믿습니다. 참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무엇이 우리를 자유케 해줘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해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묶인 마음, 자유롭게 될 수 있는 길인데 그것은 바로 진리를 알아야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옛날에 한국에 무속신앙이 많았어요. 무속신앙이 많게 되면은 여러 가지 금기사항이 있습니다. 이날에 이사가서는 안 돼. 문지방을 밟아서는 안 돼. 이날에 복숭아 나무를 심어서는 안 돼. 그럼 무당이 이렇게 얘기하죠. 반말을 막 해대면서 거기에 복숭아 나무를 심었니? 아니요. 심었으면 너는 죽었어. 이렇게 하면서 완전히 사람을 공포와 두려움에 올가매고 묶어냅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려움에서 언제 해방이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복음을 알고 참된 진리를 알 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진리란 무엇입니까? 이것은 철학적인 그런 개념도 아니고 또 지식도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진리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 자신을 바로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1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라. 같이 따라 보겠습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묶인 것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실 뿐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그 진리를 따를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마가복음 강해를 설교하고 있습니다. 왜 마가복음서, 복음서를 강해합니까? 복음서에는 예수님의 삶과 말씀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신앙의 기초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래서 복음서를 먼저 읽어가야 됩니다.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행동과 그 진리와 교훈, 이것이 바로 우리의 참된 진리고 우리를 자유케 해주기 때문입니다. 묶인 마음으로부터 풀 수가 있습니다. 깨달음 가운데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우리 삶에 참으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도박 중독증에 빠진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도박의 중독에 빠졌는데 이것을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는 도박을 할 수 있는 자유도 있고 도박을 하지 않은 자유도 있습니다. 근데 도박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가 없어요. 자기가 아무리 노력으로 안 하려고 해도 몸이 따라가고 손이 따라가요. 결국 하다 하다 못해서 그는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손가락을 자릅니다. 어떤 사람은 손목도 자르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안 할까요? 오른손가락을 자른 사람은 왼손으로 계속 도박을 해요. 손목을 자른 사람은 갈기손을 달아서라도 계속 도박을 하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신체를 절단하고 신체를 고통스럽게 한다고 우리 인간은 변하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마음이 변해야 되고 영혼이 변해야 되는데 영혼과 마음이 계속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으면 아무리 아무리 인간이 노력을 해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절제라는 것이 우리 인간적인 노력으로 억지로 한다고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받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을 때 절제할 수 있습니다. 음식도 절제할 수 있고 습관도 절제할 수 있고 생활도 절제할 수 있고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육체를 아무리 괴롭히려고 해도 결국은 위선밖에 되지 않아요. 왜 율법주의가 문제입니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사는데, 말씀은 그대로 사는 것 같은데 마음과 영혼의 복음으로 변화되지 않으면 여전히 그의 삶은 죄 가운데, 과거의 욕망 가운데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 무엇을 건넜죠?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홍해를 건넌 것은 마치 세례받는 것과 같고 거듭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이 거듭났기 때문에, 홍해를 건넜기 때문에 이제 다시는 돌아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왜일까요? 홍해가 가로막혀 있어서. 근데 그들은 바로 그 자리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계속 뱅뱅뱅 맴돌면서 걸으며 걸으며 또 걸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가지고 있던 노예의 옷, 죄의 옷, 과거 습관의 옷, 이 모든 것을 다 헤어져서 벗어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들을 훈련시켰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또한 거듭났다고 합니다. 홍해를 건넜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예전의 죄의 습관, 노예의 습관, 악한 습관들, 이런 것에 여전히 묶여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되고 예배를 드려야 되고 습관을 변화시켜야 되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성령의 열매들을 하나둘씩 맺어가야 됩니다. 그 과정이 10년이 걸릴지 20년이 걸릴지 30년이 걸릴지 아니면 계속해서 우리는 그 과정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그리고 다시 부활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죄에 대해서 온전히 자유롭고 해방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무기징역을 받았어요. 평생 동안 감옥에 있어야 된다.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하면 감옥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죽어야지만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죽어야만 드디어 감옥에서 나오게 돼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우리의 모든 죄를 죽어야지만 우리도 온전히 해방될 줄로 믿습니다. 죽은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생명과 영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세상의 구속 아래, 죄의 구속 아래, 사망의 구속 아래, 과거의 기억과 상처의 구속 아래서 우리는 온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부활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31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지 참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고 진리로 자유롭게 되리라. 근데 34절에 보니까 죄를 범하는 자는 누구의 종입니까? 죄의 종이에요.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들은 영원히 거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느 양반집에 도련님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양반은 아버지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청동오리가 있었는데 그 아들이 신기하다 싶어가지고 젓가락을 가지고 청동오리 입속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장난을 합니다. 그러다 잘못 쑥 집어넣어가지고 그만 오리가 꽥 하고 죽어버렸네요. 큰일 났습니다. 이제 아버지한테 혼날 생각을 하니까 너무나도 두려웠던 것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몰래 청동오리를 땅에다 숨겨서 묻어버렸습니다. 근데 이것을 그 집의 종이 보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알고 아들이 종한테 얘기합니다. 내가 이 청동오리 죽였다는 것을 절대로 얘기하지 마. 그랬더니 예, 알겠습니다. 그 대신 제가 하는 말은 다 들어줘야 돼요. 도련님, 장작을 좀 패와 주세요. 아니, 내가 어떻게 당신 말을 들을 수 있어? 당신이 내 종인데. 그래서 종이 도련님, 오리오리 꾀꾀, 오리오리 꾀꾀. 오리 죽인 거 다 봤다 이거죠. 할 수 없이 그 아들이 그 말 그대로 따라줍니다. 또 종이 이렇게 심부름 시킵니다. 도련님, 저기 멀리 가서 장작을 패하고 물도 길어주세요. 저 마을 가서 심부름 좀 갖다 와주세요. 싫어, 싫다니까. 또 종이 이런 말을 하죠. 도련님, 오리오리 꾀꾀, 오리오리 꾀꾀. 이렇게 종의 종노릇 하다 보니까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자유인이 아니라 오히려 종의 종노릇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아들이 어떻게 결심했을까요? 아버지께 나가서 이실직고 다 털어놓으리라 결심하고 아버지한테 나아가게 됩니다.
아버지한테 제가 오리를 잘못해서 죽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니까 아버지가 뭐라고 했을까요? 얘야, 나는 다 보고 있었다. 다 알고 있었어. 네가 나한테 나와서 용서를 빌 때까지 나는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었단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 그 아들은 어땠을까요? 더 이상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이젠 자유인으로서 아버지의 아들로서 새롭게 자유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의 종노릇하고 과거의 기억과 상처의 종노릇하고 또 욕망의 종노릇하게 될 때 우리는 노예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유로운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은 종의 삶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구속함을 받음으로 참된 자유를 누릴 줄로 믿습니다. 어느 영화에 보니까 이런 대사로 시작합니다. 다크 섀도우란 영화인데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거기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예, 한번 그 영어를 보시겠습니까? 제가 외우지를 못해서. 예. It is said that blood is thicker than water. It is what defines us, binds us, curses us. 뭔가 그럴듯한 대사로 시작되죠. 여러분 무슨 뜻인 것 같아요? It is said that blood is thicker than water. 피, 혈통이 물보다 더 진하다. It is what defines us. 그 혈통이 우리를 정의 내리게 된 거죠. 네가 어떤 존재다. 그러면 그것이 우리를 binds us, 우리를 묶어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저주케 된다 라는 건데, 그러면서 이 대사를 시작하면서 영화가 시작됩니다. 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이 사랑하는 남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 남자가 사랑을 배반하고 다른 여자에게 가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는 이 배신감, 이 상처가 원망이 되어서 그 남자를 끝까지 계속해서 붙들고 물고 늘어지면서 그 남자에게 복수합니다. 그 여인도 성공해가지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기쁨을 누릴 수가 있어요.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데 그 남자에 대한 복수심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잃고 결국 그 여인도 최후를 맞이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블러드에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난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어떻게 define, 정의를 내립니까? 우리는 자유하다. 또 우리를 주님의 말씀과 진리 안에 묶고 있다. 그러면 이것이 저주가 아니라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참된 자유를 가져다 줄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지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아래 새롭게 거듭났다는 것을 믿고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욕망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참된 자유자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과 특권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을 믿고 주님의 말씀과 믿음 안에서 욕망으로부터 자유하고 세속으로부터 자유하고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참된 자유를 얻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일어서신 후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부르시며.